부당해고일 수 있습니다. 수습기간은 정식 근로계약을 체결하면서 일정 기간 동안 노동자를 교육하고 평가해서 본채용을 할 것인지 서로 검증하는 기간을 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전제는 정식으로 근로계약을 체결하면서 둔 기간이기 때문에 수습기간이 끝났다고 해서 마음대로 노동자를 해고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따라서 일반적인 해고와 마찬가지로 정당한 사유 없이 노동자를 해고할 수 없고 해고를 당한 노동자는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일종의 평가 기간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수습기간이 끝나고 노동자를 해고했을 땐 해고의 정당성을 보다 폭넓게 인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따라서 부당해고 구제 신청처럼 해고 다툼을 하게 된다면 수습기간에 대해 사용자가 실제로 평가를 했는지, 그렇다면 그러한 평가가 합리적이었는지 등을 중점적으로 다퉈봐야 합니다.